봉구야, 말해줘.
음, 맛있는 김치.
김치 먹기 대작전.
안녕, 난 나영이야. 오늘 우리 집에 친구들이 놀러 왔어.
얘들아, 밥 먹자.
네. 잘 먹겠습니다.
음, 그래. 아, 김치 좀 차려줄까?
네.
음.
성빈아, 난 김치 물에 안 씻고 먹을 수 있다. 난 김치 큰 것도 먹을 수 있다. 준이야, 넌 김치 못 먹어? 준이는 아직 애기잖아. 그러니까 못 먹겠지. 아니야, 나 먹을 수 있어. 근데 왜 안 먹어? 집에서 많이 먹고 와서 그래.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준이야, 내가 김치 먹어줄까? 응. 넌 김치 좋아해? 응.
준이야, 친구가 김치 잘 먹는 게 부러웠어?
응. 그럼 너도 먹으면 되잖아. 나는 못 먹겠어. 맛도 없고 너무 매워.
에이, 김치 안 먹으면 좀 어때? 다른 채소 먹으면 되지.
하지만 김치를 먹으면 좋은 점도 아주 많거든. 이거 봐봐.
어? 김치 대백과사전? 김치는 배추나 무 같은 채소로 만들기 때문에 김치에는 비타민 등 영양소가 가득하다.
그래서 김치 잘 먹는 나영이가 요즘 더 예뻐졌나 봐.
아하.
김치에는 유산균이 많아서 김치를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똥도 잘 나온다.
그래서 내가 요즘 똥이 잘 나오는구나.
우와, 김치가 몸에 엄청 좋네. 준이도 김치 잘 먹으면 좋겠다.
맞아.
좋아, 결심했어. 준이가 김치를 먹을 수 있게 이 봉구가 책임지고 도와주겠어.
네가? 어떻게?
준이야, 나만 믿어. 준이 김치 먹기 작전 첫 번째. 김치 한 번, 물 한 번. 준이야, 용감하게 김치를 먹는 거야. 까짓거 매우면 물이 있잖아.
알겠어.
좋아, 시작해.
매워.
잘했어. 자, 김치 한 번 더.
싫어. 물 마셨더니 배불러.
어우, 벌써?
김치는 소세지랑 먹어야 더 맛있는데. 어? 나 소시지 좋아하는데.
그래, 바로 그거야. 김치 먹기 작전 두 번째. 소시지랑 김치 같이 먹기. 소시지 한 번에 김치 한 번. 알았지?
알겠어.
좋아, 시작해. 소시지 한 번, 김치 한 번. 소시지 한 번, 소시지 한 번, 소시지 한 번. 어, 이거 아니야. 그만, 그만.
왜?
소시지만 계속 먹으면 어떡해.
김치 먹었어.
한 번밖에 안 먹었잖아. 김치 안 먹으면 소시지도 안 줄 거야.
치, 미워. 나 안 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럼 밥이랑 소시지만 먹어. 어? 어? 푹푹 많이 먹어야 된다.
어?
어, 그,
봉구, 나 밥에다 김치 숨겨놨지?
어, 그, 그래. 그렇게라도 해야 김치를 먹지.
싫어. 나 안 먹어.
어, 어.
어휴, 봉구.
봉구 작전 실패!
아, 참. 어, 어, 아깝다, 아까워. 잘만 하면 준이한테 김치를 더 먹일 수 있었는데.
봉구, 억지로 먹이면 안 돼. 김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가만, 준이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더라?
음, 아, 소시지도 좋아하고, 음, 햄버거도 좋아하던데?
햄버거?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준이를 위한 김치 햄버거를 만드는 거야. 김치를 넣은 햄버거.
우와, 맛있겠다.
우와! 근데 그걸 누가 만들지?
그야.
나? 그래, 내가 만들지 뭐. 엄마! 엄마한테 말씀드렸더니 엄마가 도와주시겠대. 예!
나영아, 이제 시작해볼까?
네.
우리 뭐부터 할까? 김치 썰어.
네.
자,
재료들을 다 꺼내놓고 김치를 썰어야지. 이걸 햄버거에 넣을 거야. 뜨거운 불은 위험하니까 엄마가 해주세요. 케첩을 뿌리면 더 맛있겠지? 마지막으로 빵을 덮으면 김치 햄버거 완성! 안녕하세요.
어서 와.
준이야, 일로 와봐. 맛있는 거 있어.
정말? 놀다가.
이게 뭐야? 햄버거 내가 만든 거야. 정말? 응, 먹어봐. 김치 먹이기 마지막 작전. 김치로 준이가 좋아하는 요리 만들기.
과연 이 작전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때? 아, 좀 맵다. 그래서 맛 없어? 아니, 맛있어. 준이야, 너 김치 잘 먹는다. 김치? 응, 그거 김치 햄버거야. 거기 안에 김치 들어있어. 정말? 응.
근데도 잘 먹네.
나도 어쩔 때는 김치 잘 먹어.
햄버거 작전?
성공! <laughs>
진짜 맛있지? 응. 누나 만들어줘서 고마워. 앞으로 김치 잘 먹어야 돼. 응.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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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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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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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 콩콩콩.